오늘 울릉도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어 가는데요. 식사도 울릉도에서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식사하고 나서 독도 가는 배 타고 독도 한번 도전해보고 돌아와서 그대로 또 육지로 나갈 계획입니다. 자, 오늘 화이팅!
오늘 화이팅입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날 보냈고요. 독도 무사히 안착이 잘 될 수 있도록 바랍니다.
아침 김치국밥 먹고 힘내가지고 독도 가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어제 오늘 또 왔습니다.
예. 김치찌개 오늘 나왔습니다. 김치찌개 한번 먹어볼게요.
요새 와라가 많네. 어유, 감사합니다.
아따, 안 나오네. 이 독도가 그래갖고 이거 며칠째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이 6일째라. 아, 진짜 여러분. 오늘 가능하겠네요, 보니까.
하늘이 허락을 하면.
자, 오늘 김치찌개
날씨 보니까 주문하겠네.
얼큰하게 먹고 갑니다. 자, 잘 계시쇼?
차게.
잘 있다 갑니다.
잘 있어 갑니다.
바랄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편안히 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울릉도에서 독도에 가기 위해서 지금 배를 타겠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50분입니다. 독도 가는 배를 타고 과연 오늘 독도에 상륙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당연히 독도에 상륙해서 멋진 사진으로 남기겠습니다.
독도에 도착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울릉도에서 독도항을 가는 시플라워호가 지금 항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1시간 20분, 30분 정도 간다고 하는데 너무 설레네요. 과연 오늘 독도 땅을 밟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독도 경비대분들에게 간식을 선물하실 승객께서는 1층 뒤편 매점에서 간단한 식품과 음료를 판매하고 있으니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울릉도를 출발한 지 1시간 10분 정도 됐는데요. 약 한 20분 후에 독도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과연 독도에 내릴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지금 독도 앞바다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한 5분 정도면은 독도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저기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저 안내방송이 나왔는데요. 지금 독도에 접안한다고 합니다. 아, 내릴 수 있겠네요. 아, 오늘 아점을 먹은 김치찌개에 대한 맛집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김술장님
3.9.
3.9, 술랭
좋습니다. 한 3.8.
3.8. 자, 신술랭 맛집 점수는 3.9입니다. 뭐 그런대로 김치찌개 맛있었습니다. 이야, 드디어 독도에 상륙했습니다. 이야, 독도에 자 상륙했습니다. 자, 독도에서. 오! 아, 꿈에 그리던 독도 땅을 밟았습니다. 이야, 정말 감격스럽네요. 아, 저는 이 독도에 오기 위해서 6일 동안이나 울릉도에서 머물렀는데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에 독도 땅을 밟았습니다. 이야,
야, 이제기도 똑똑 땅 밟았다. 대한민국 만세!
아하. 아, 그래서 그렇게 많이 가볼 만한 곳은 없고요. 배에서 내려갖고 한 뭐 6, 70m 정도 밖에는 움직이지 못하겠네요. 아, 또 몽돌밭이 있습니다. 독도에. 아, 몽돌밭이 있고. 아, 여기 계단 올라가는 곳도 있고 많이 있네요. 쫑쫑 땅끝. 아, 딱 탑도 있고.
마스크 잠시 벗으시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찬바람이 시원하십니다.
시원하게 좋네요. 좋은데. 아, 야, 딱 복을 많이 바꿨다. 네. 더 내려, 더 바람.
다시 왼쪽으로
야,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이거보다 더 바람 많이 부는 날에도 내리던데.
오늘 날씨 안 좋나 봐라.
어쨌든 소원 성취했다.
독도에 상륙한 지 한 15분 정도 지났습니다. 여기 상륙 허용되는 시간이 약 20분이라서 이제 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사진 몇 장 찍고 다시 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이 가서
아, 비둘기라서 갈매기 출신이야.
여기는 또 동쪽 끝이지. 갱이 갈매기 아이가, 갱이 갈매기.
다 생각하는 거지. 됐나, 이 정도면은.
오케이.
됐어.
독도 땅을 밟은 것도 행운이라면 행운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아쉽지만. 자, 승선합니다. 차차. 드디어. 아이고, 이제 축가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자, 독도 구경을 마치고 다시 승선했습니다. 이제 다시 울릉도로 돌아가서 4시 30분 배를 타고 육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하다, 이런 거 너무 착하잖아.
자, 울릉도 투어 6일째 이제 다시 구포로 돌아갑니다. 자, 울릉도를 떠나고 있습니다. 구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7시입니다. 7시. 저녁 7시. 다음 목적지는 청송입니다.
앞 회전 교차로에서 포항 방면 오른쪽.
오늘 숙박할 주왕산 온천관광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서 체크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사람요. 예.
잠깐만. 예.
우리 수육 작은 거 하나하고 국밥 3개 만들어주시죠.
예, 예. 네, 네, 알았어요.
소주 한 병 하고요. 청송에 있는 느티나무 한우 국밥집에 왔는데요. 아, 이거 시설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오늘 여기 지역 소주라고 사과로 만드는 증류수라고 하는데요. 25도 정도 되는데
시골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예.
운전한다고 욕받는
예.
먼저 올리겠습니다.
수고들 했습니다. 아, 예.
기사님이 드디어 또 소도가 시작되시겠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한잔 받아 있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자, 독도 성공을.
수고했습니다.
자, 그래. 자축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 지원하자.
네.
얼씨구 얼씨구.
지하자.
<laughs> 또 깔끔하다 술.
괜찮네. 술이.
향이 참 좋네.
이거 그냥 와사비 찍어
아따.
이거.
먹습니까?
예, 그래도 되고요. 그 앞에 새우젓하고 드셔도 돼요.
네.
오케이. 아, 이런 거 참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소머리 먹네. 소머리 진짜, 소머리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야, 보들보들 이렇다.
입에 녹는다, 엄마.
술 좋네.
괜찮네.
깔끔하네.
안동보다 낫네.
너무 가볍다 하지 말고.
넘어가는 게 있잖아. 넘어가는 건 안동보다 낫다. 안동도도는
한우입니다, 한우.
언제 먹어도
한우국밥 나왔습니다. 시골 한우국밥.
아니, 안동보다가 아니고, 나는 해지고 맛있지.
아, 이 맛있네. 아, 딱 국밥 맛있는데.
점심 때
진국이다.
소주 한 병씩 먹으니까 제일 행복이 맛있어.
햇빛 났을 때 나중 먹으면은
아니, 그냥 이 소주처럼 희석주의 먹으면 독해.
여수가 장어탕이 좀 유명하더라고.
근데 가게도 나가야 돼. 아니, 그대로이지.
응.
그 삼시 새끼로 뭐, 다, 안 돼.
아이, 없네. 아, 잘 먹으십니다.
자, 그러면 다 먹은 우리 김술랭님
4.0 하겠습니다.
4.0.
예.
자, 이수랭님은
아, <clears throat> 내가 4.5는 못 줘도 뭐 한 4.2까지는
네.
오, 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자, 신술랭 맛점 점수 공개하겠습니다. 4.2 주겠습니다.
야,
오랜만에 한우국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우리 울릉도 이제 갔다 왔는데, 오늘 이후로는 우리가 울렁증을 좀 없애입시다.
응. 울릉도 갔다 왔으니까.
울렁증 <laughs> 없애입시다, 이제.
오, 이거 무슨 조카야?
울릉도 갔다 왔으니까
<laughs> 아, 조카. 야, 울릉도 갔다 왔으니까 울릉도.
우리 현사장은 울릉도 간 이유가 평소 때 있던 울렁증을 좀 없애려고 갔다 온 겁니다.
아, 어쨌든 오늘 갔다 이제
그래서 아무쪼록 치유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챙겼나?
중앙을 한번 갔다 와야 돼. 산에 갔다 오면 덜.
정수 높다, 높다.